북한산 인수봉에서 주말 사이 암벽 등반 중 추락사고가 잇따라 발생하며 2일 경찰과 소방에 따르면 지난 1일 낮 12시 18분쯤 고양시 인수봉에서 하강 중이던 50대 A씨가 약 20m 아래로 추락했고 약 1시간 뒤 또 다른 지점에서 하강하던 50대 B씨 역시 50m 아래로 떨어졌다. 이들은 각각 둔부 출혈과 팔골절 등 중상을 입고 헬기로 병원에 이송됐다. 사고 당일 두 사람은 서로 다른 등반 동호회 소속으로 확인됐으며 안전장비 착용 여부와 하강장비 설치 상태 등 사고 경위는 조사 중이다. 이틀 전인 지난달 31일에도 인수봉에서 30대 C씨가 30m 아래로 추락해 숨졌다. 잇따른 추락사고에 등반객들 사이에서 불안감이 커지고 있으며 인수봉 일대의 암벽 상태와 등반 안전지침 준수 여부를 면밀히 살피고 있다. 당국은 최근 등반 인구 증가와 무리한 하강 시도가 사고로 이어지고 있다며 철저한 장비 점검과 안전수칙 준수가 필수라고 당부했다.